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분수를 어려워하는 학생은 엄마와 아빠와 함께 피자를 먹으며 생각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은 대로 대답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넓이가 얼마냐고 물었으니 원의 넓이로 대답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피자 한 판의 넓이는 3 곱하기 3 곱하기 3.14입니다. 위의 그림에서는 피자를 60도 크기로 잘랐습니다. 피자는 모두 6조각이 있었는데 누군가가 한 조각을 먹어버린 것입니다. 3학년 때처럼 남은 피자를 분수로 바꾸면 6분의 5가 됩니다. 원 전체 넓이 중에 6분의 5가 남은 것이죠. 의자는 곱하기로 써야 하기 때문에 원의 넓이 곱하기 6분의 5가 되는 것입니다. 계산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멀리 보고 가십시오. 하루 8문제만 풀어도 훌륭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미래를 생각하는 뇌가 성장할 때까지 마라톤 경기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편이 좋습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 피자를 먹으며 분수를 생각해 본다면 이해하지는 못할지라도 최소한 엄마 아빠의 사랑을 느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지구는 23.5도 기울어진 상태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처럼 둥근 형태가 되었고 축구, 야구, 농구처럼 명칭이 지구가 된 것입니다. 직사각형을 회전축에 붙여 회전시키면 원기둥이 됩니다. 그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잘라서 직각삼각형을 회전축에 붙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형태로 붙여서 회전을 시키면 원뿔이 됩니다. 소의 뿔, 염소의 뿔처럼 뾰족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원기둥과 원뿔은 부피의 차이가 있습니다. 원뿔은 원기둥 부피의 3분의 1입니다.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붙여 회전시킨 것이 처음 회전 부피의 2배가 됩니다. 그 이유는 동심원에서 바깥쪽 부분의 넓이가 홀수비로 증가하는 이유와 같습니다. 바깥쪽에 원이 많이 생길수록 부피도 증가하는 것이죠. 두 회전체를 관찰해보면 처음 회전체의 바깥쪽 원은 아주 조금이지만 두 번째 회전체의 바깥쪽 원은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피가 2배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하루하루의 삶과 맞닿아 이어져 있는 것들은 아름답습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하는 것은 가장 아름답죠. 때때로 수학도 하루하루의 삶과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두루마리 휴지를 통해서 원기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지의 윗부분은 원입니다. 그 원은 두루마리 휴지로 만들어져 있는데 휴지의 끝부분에 줄을 긋고 펼치면 원이었던 부분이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로 풀어집니다. 그것이 원기둥 전개도의 옆면이 되는 것이죠. 풀렸던 휴지를 다시 감으면 둥근 원으로 되돌아갑니다. 37.2cm였던 직선의 길이가 다시 원의 둘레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3.14로 계산하는데 그림 속의 원의 둘레가 37.2라고 눈에 보이도록 감추어 놓은 것입니다. 지름 대신 반지름 곱하기 2를 쓰고 계산하면 됩니다. 곱하기 3.14가 3.7이 뒤로 넘어가서 나누기가 되고 곱하기 2도 그 뒤로 넘어가서 나누기 2가 됩니다. 이것이 이항이죠. 한 번만 완벽하게 이해하면 남은 과정은 누워서 꿀먹기입니다. 단 한 번의 완벽한 이해를 위해서 도전해 보십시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우리의 눈과 뇌는 2차원과 3차원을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합니다. 원뿔을 정면에서 보면 2차원으로 판단하죠. 반대로 2차원의 원근감을 주면 3차원으로 인식합니다. 스스로 보고 싶은 것만 골라서 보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눈과 뇌의 큰 단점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는 것에는 치료할 약도 없는데 눈과 뇌의 단점이 동시에 작용했을 때 나타난 안타까운 일입니다. 스스로 틀릴 수 있음을 인정하면 부부싸움도 줄어듭니다. 이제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원뿔을 정면에서 보면 2차원 삼각형입니다. 밑면 64, 높이 24가 수직으로 만나기 때문에 직각 있는 곳에 넓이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직각을 이루는 두 직선의 끝을 연결했을 때 나오는 넓이 공식이 길이 곱하기 길이 나누기 2입니다. 그렇게 해서 마름모 넓이 공식에 2분의 1이 들어가게 된 것이죠. 제 동영상은 인생수학입니다. 함께 사는 일을 응원하고 격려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최고의 수학입니다. 응원하는 것에 도전하십시오.